호산나 영아부 친구들.
네, 네, 선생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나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배꼽손하고 먼저 인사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배꼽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부모님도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오늘도 하나님께 가장 멋진 예배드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랑 함께 예배드리고 있죠? 엄마 아빠 마주 보면서 반갑게 인사하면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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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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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안녕 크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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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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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축복할 거예요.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에게 큰 소리로 찬양 불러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언제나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그래요. 언제 어디서나 사랑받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올해도 내년에도 날마다 많은 사랑 받으면서요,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멋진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볼게요.
잼잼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한 번 더 불러볼게요. 잼잼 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온몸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너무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 계속해서요, 12월달 찬양을 함께 불러볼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요. 그 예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불러보아요. 사락사락 노래하는 고요한 밤, 눈송이가 속삭이는 크리스마스, 보드득 보드득 눈을 밟고 아기 예수님 맞이하러 가지요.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다음 찬양 함께 불러볼 거예요. 오늘은요, 12월의 마지막 주일이거든요. 오늘 우리 친구들 중에서 선생님과 엄마 아빠와 전도사님과 이곳 영아부 예배가 마지막인 언니 오빠 형이 있대요. 우리 그 언니 오빠들이 멋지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유아부 가서도 하나님과 함께 멋지게 예배 드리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시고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우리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요, 찬양 불러볼게요.
엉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다음 찬양 불러볼게요.
하나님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네. 낮에도 밤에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오늘도 내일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한결같은 사랑으로 한 번 더.
하나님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네. 낮에도 밤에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오늘도 내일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아멘. 하나님이요, 우리 친구들 더 무럭무럭 자라게 하시고요. 우리 친구들과 늘 변함없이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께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 함께 불러볼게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 손하고요. 예쁘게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해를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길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또 귀한 믿음의 가정 지켜주신 은혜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무섭기도 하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귀한 믿음의 가정 지켜주셔서 우리가 함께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 3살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영아부에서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지금까지 멋지게 하나님 예배드린 것처럼 유아부에 올라가서도 하나님을 멋지게 사랑하고 찬양하고 귀한 하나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많은 영아부 친구들과 또 그 가정, 하나님께서 새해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마땅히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주시는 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모두가 귀한 하나님 자녀로 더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들을 거예요. 눈은 어떻게 될까요? 크게 뜨고 귀는 쫑긋 세우고 마음은 활짝 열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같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웅성웅성 웅성웅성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갸우뚱 갸우뚱. 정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걸까? 난 잘 믿어지지가 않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아직 믿지 못하는 제자들이 있었어요. 오늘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함께 말씀을 들어볼까요? 살아나신 예수님이 갈릴리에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정말 예수님이세요? 오, 예수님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군요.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사람들이 제자가 되게 하고 세례를 주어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네네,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제자들은 이곳 저곳을 다니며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세요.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셨어요. 성령님이 제자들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으라차차! 제자들은 더 이상 무섭지 않았어요. 하하하하! 제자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뚜벅뚜벅 제자들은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도 말씀하세요. 친구들, 친구들, 우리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기쁜 소식을 전해주세요. 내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 있을 거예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섭섭하지만 오늘 4살 친구들하고 같이 예배 드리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오늘 전도사님하고 같이 예배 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리게 될 거예요. 이제 우리 친구들도 밥도 많이 먹고 잠도 잘 자고 그래서 키도 쑥쑥 크고 생각도 커지고 지혜도 생겼기 때문에 이제 영아부를 졸업하고 유아부로 가는 거예요. 우리 유아부 가서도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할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나눈 말씀처럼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전해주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나요? 우리 그럴 수 있어요 하는 친구들 예쁘게 두 손 모아 볼까요? 무릎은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 무릎. 전도사님 기도하면 따라서 기도하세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한 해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도 예수님을 의지하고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유아부로 씩씩하게 갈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그래요. <laughs> 우리 유아부로 새롭게 진급할 친구들은 이제 여기서 안녕하고요. 다음 주에 전도사님하고 또 영상으로 같이 예배드릴 친구도 오늘 같이 안녕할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씩씩하게 인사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